지금 야외에서 못을 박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 홈디포에서 이거 긴판, 아래 바닥판, 이거는 양옆판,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이쪽에 세울 거예요. 세우고 저는 홈디포에서 아까 전에 이걸로 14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양쪽에 이렇게 다 세워줄 거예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약 모든 귀퉁이에 세워주고, 그리고 이쪽에 두 개, 이쪽에 한 개 더 이렇게 해서 못으로 박아줄게요. 제일 처음에는 이쪽부터 못으로 박아볼게요. 박씨, 잠깐만 일로 와봐요. 일로 보세요. 잡아주세요. 됐어요. 손 빼도 돼요. 손 빼도 돼요.
저희는 1.9보다 크고
3.1보다 작은
그런 못이 필요해서 2.54cm짜리 못을 하나 사가려고 해요. 저희 다시 또 홈디포에 왔어요. 사간 그 못이 아니라 나사를 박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나무에는 못을 박을 경우에 이렇게 합판이 갈라지는 현상이 나타나서 저희 일단 나사를 사서 나사를 박는 걸로 계획을 바꿨어요. 그래서 알맞는 나사를 사가지고 와서 다시 작업을 해볼게요. 저희 고민하다가 아까 산 것보다 좀 더 긴 이렇게 나사 십자 드라이버 들어가는 이런 나사를 지금 한번 사가서 이걸로 박아보려고 하거든요. 이제 한번 가볼게요.
다시 돌아왔고요. 이거는 사무실에서 갖고 왔어요. 이걸 준비해줬고, 이거 방금 전에 이거를 사왔잖아요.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거를 앞에다가 이렇게 껴줄게요. 잘 껴졌고요. 잘 들어가죠. 박기 전에 이걸로 한번 실험해 볼게요. 잘 박히는지. 안 빠지네요. 역시 모든 일은 쉽지 않네요. <laughs> 사람은 하던 거 해야 된다고. <laughs> 미쳐버리겠네요. 감 잡았어요. 역시 사람은 도구를 쓰는 동물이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것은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 온 이 도면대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이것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거를 한번 조립해 볼게요.
모든 건 쉽지 않아요. <laughs> 유튜브라는 저의 모습도 쉽지 않죠. 더 짜게졌네요. <laughs> 이번에 망치 한번 쳐볼게요. 이제 들어갔어요. 이 안에다가 하나 더 박아볼게요. 요령이 생겼네요. 이게 두 개 박았고요. 네, 두 개를 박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두 개를 잘 박아줬고요. 다른 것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두 개를 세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도 다시 이렇게 위에 하나, 가운데 하나 이렇게 해서 또 나사를 박아볼게요.
나무가 자꾸 쪼개지네요. 예상치 못하게. 그래도 또 해보겠어요. 못이 바깥으로 삐어나왔지만 잘 박았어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양반이죠 뭐. 일단 두 개를 만들어줬고요. 이거는 양옆에 이렇게 세울 거예요. 다음으로 할 거는 이쪽 기둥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쪽 기둥도 이런 식으로 박아줄게요. 아, 또 짝이다, 씨. 야, 너무 잘 짝이지네, 이거. 와.
와, 이거 거의 박살이 났네요. 왜 이런 걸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이 가운데도 또 하나 박죠. 가운데는 잘 박히던데 이 모서리 쪽에 못을 박으면 이게 그냥 쪼개지는 것 같아요, 나무는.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모서리 박지 않고 좀 안쪽으로 박았으면 박을게요.
Come on. Boom. Ah!
됐다. 1시간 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완벽하게 터득했어요. 이거를 살살 넣어주는 거예요. 아직 파악하지 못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아름답게 두 개를 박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두 개를 세워줄 건데요. 이거는 또 다시 박아볼게요. 이렇게. 이번에 너무 위쪽에는 안 박을게요.
좀 아래쪽에 박아도 역시 쪼개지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이제 내 모퉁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또다시 문제가 생겼네요. 저희가 이거는 그냥 5.08cm인데요. 미쳐버리겠네요. <laughs> 지금 여기다가 이걸 박으려고 했어요. 근데 이 바깥으로 삐져나오는 거예요. 근데 홈디포에 오늘 세 번째 가는 홈디포에, 네 번째인가요? <laughs> 네 번째 가는 홈디포에 3.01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잘 또 재보니 여기서까지가 3.04예요. 그래서 3.01을 사와서 여기랑 여기를 두 개를 연결시켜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러다가 홈디포에서 저한테 선물 날라오겠어요. <laughs> 일단 홈디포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